오백 년이 넘는 조선 역사에는 총 스물일곱 명의 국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국왕을 보좌해 국가를 다스리던 수많은 재상들이 있었는데요. 그 수많은 재상들 중에 단 열 명을 선발하여 순위를 매겨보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선을 다스렸던 명재상을 십 위부터 시작하여 일 위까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는 채제공입니다. 남인 출신으로 영조시대부터 관직생활을 시작하여 정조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오른 채제공은 수원 화성 축성에 큰 역할을 했으며 금난 전권을 혁파하는 신해 통공을 적극 추진하여 조선시대의 상업 발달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하지만 서얼의 신분을 정하는 것은 국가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고 주장했던 흑역사가 있기에 채제공을 십 위에 랭크했습니다. 구 위는 맹사성입니다. 고려시대에 이미 관직 경험이 있었고 조선 건국 때부터 관직 생활을 시작하여 세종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오른 맹사성은 조선 왕조 실록 편찬 과정에 왕의 개입을 차단하고 향학을 정리했으며 팔도 지리지의 편찬을 주도했습니다. 이외에도 황희와 함께 세종의 시대가 태평성대를 이루는데 큰 공헌을 하였고 청렴한 생활로 다른 관리들에게 귀감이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황희의 치부를 은폐하는 일에 동참했던 흑역사가 있어 맹사성을 구 위에 랭크했습니다. 팔 위는 김육입니다. 서인 출신으로 인조시대부터 관직 생활을 시작하여 효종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오른 김육은 강력한 추진력을 바탕으로 효종시대에 대동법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는데 큰 역할을 했으며 병자호란으로 인해 피폐해진 조선을 회복시키는데 큰 공헌을 했죠. 다만 소현세자의 아들이었던 경선군을 가르친 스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조가 죄 없는 경선군을 숙청하려고 할 때 이를 저지하려는 시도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흑역사가 있어 김육을 팔 위에 랭크했습니다. 칠 위는 신숙주입니다.
세종시대부터 관직 생활을 시작하여 세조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올라 성종시대까지 활동한 신숙주는 내정으로는 상업의 발전과 화폐의 유통을 주장하고 외교적으로는 일본의 동향을 늘 꾸준히 살필 것을 주장했으며 국방으로는 경진북정을 통해 두만강 일대에 있는 여진족들을 정벌하는 군공을 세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청렴했으며 해동제국기를 비롯한 여러 기록들을 남김으로써 후대에게도 큰 도움을 주었죠. 하지만 단종을 배신한 변절자로서의 면모와 남이의 옥에 개입한 보신주의자로서의 면모가 강했기 때문에 칠 위에 랭크했습니다. 육 위는 최명길입니다. 광해군 시대부터 관직 생활을 시작하여 인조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올랐던 최명길은 인조 반정에 공을 세운 이후 뒷날 난을 일으키는 이과를 경계할 것을 지속적으로 인조에게 조언했고, 병자호란으로 조선이 멸망의 위기에 처했을 때는 스스로 모든 오명을 뒤집어쓸 것을 각오하면서 화친을 주장한 끝에 조선에 사직을 구했습니다. 병자호란 이후에도 최명길은 민초들을 달래기 위해 노력했고 한양녀를 옹호하며 양반들의 위선적인 면모를 지적하는 행보를 보였죠. 딱 한 가지 흠이 있다면 대동법의 시행을 반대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최명길을 육 위에 랭크했습니다. 오 위는 황희입니다. 고려시대에 이미 관직생활 경험이 있었고 조선 건국 때부터 관직생활을 시작하여 세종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오른 황희는 노비 종부법을 주장하고 종자 개량 작업을 시행함과 동시에 농업을 장려했습니다. 또한 김종서의 유능함을 알아보고 그를 천거하여 자신의 후계자로 삼기도 했죠. 이외에도 맹사성과 함께 세종의 시대가 태평성대를 이루는데 큰 공헌을 하였고, 그 유능함을 아낀 세종이 끝까지 관직에 붙들어 두려고 했을 만큼 유능한 재상이었습니다. 다만 집안의 비리를 은폐하려던 사건의 임팩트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황희를 오 위에 랭크했습니다. 사 위는 하륜입니다. 고려시대에 이미 관직생활 경험이 있었고 조선 건국 때부터 관직생활을 시작하여 태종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오른 하륜은 호패법과 군제개혁, 조세개혁 정비계획을 입안했고 육조 직계제의 기틀을 만들어 조선을 왕권 중심 체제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조준이 만든 경제육전을 개편하여 소격전을 만들어 조선의 법률 체계를 탄탄히 만들었으며 고려사와 동국사략 등을 편찬해 많은 역사적 자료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하륜은 태종을 도와 서얼금고법이라는 적서차별제도를 만들었고 사적으로 사리사욕을 채웠기 때문에 하륜을 사 위로 랭크했습니다. 삼 위는 류성룡입니다. 동인 출신으로 명종 때부터 관직생활을 시작하여 선조시대에 정승의 자리에 오른 류성룡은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분열할 때 남인의 영수로서 조정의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류성룡은 임진왜란의 위기가 다가올 때 이순신과 권율을 천거하여 왜란에 대비하고자 했으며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도체찰사의 자리를 맡아 훈련도감의 설립을 주도하고 명나라를 상대로 외교적인 성과를 이뤄내어 최종적으로 임진왜란이 조선의 승리로 끝날 수 있도록 만들었으며 징비록을 집필하여 역사적 자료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붕당 정치에서 자유롭지 못한 모습을 보여 임진왜란 발발 이전에 대비해 혼선을 주는 모습을 보였고 이순신이 고문을 당할 때에 소극적이긴 했어도 비판을 가하는 행렬에 합류했다는 점은 흠이었기 때문에 류성룡을 삼 위에 랭크했습니다. 이 위는 조준입니다. 고려시대에 이미 관직생활 경험이 있었고 조선 건국 때부터 관직생활을 시작하여 조선 건국 초기에 정승의 자리에 오른 조준은 조선 건국 과정에서 조민수와 문익점을 비롯한 이성계의 정적들을 몰아내고 과전법을 설계해 토지제도를 개편함으로써 조선 건국 과정에서 가장 큰 공을 세운 인물 중 하나가 되었고 경제육전, 원육전을 편찬해 조선의 법도를 세웠습니다. 또한 정도전과 남은이 요동정벌을 실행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병중으로 요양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에 나와 정도전과 남은에게 맞서 무모했던 요동정벌 계획을 막아세웠습니다. 하지만 일 차 왕자의 난이 이뤄질 당시에 재상으로서 큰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점이 흠이었다고 생각되기에 이 위에 랭크했습니다. 일 위는 이원익입니다. 남인 출신으로 선조시대부터 관직생활을 시작하여 정승으로 활동했던 이원익은 임진왜란 당시에는 도체찰사의 자리를 맡아 권율과 함께 전선에서 전투를 지휘했고 곽재우를 위시한 의병장들과 협력해 공을 세웠으며 이순신이 모함으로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는 정탁과 권율이랑 함께 목숨을 걸고 이순신을 변호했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난 이후 광해군의 치세에는 대동법의 초안을 올려 실질적인 대동법의 창시자가 되었고 인목 대비의 폐모에 반대하는 등 광해군의 폭정을 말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인조 치세에는 이괄의 난과 정묘호란을 겪을 때 인조를 보호하며 사직의 안정에 공헌했습니다. 다른 재상들에 비해 업적이 부족하지도 않지만 사적으로도 청백리로 유명했던 만큼 별다른 흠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원익을 일 위에 랭크했습니다.